지가 다 의미였던 건데. 현장 컨디션 회복했나요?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기입니다.
대리 아, 카네나베 이사님이고요.
자, 제가 오늘은 한번 패트와 매드 한번 흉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해보죠.
라이딩이 굉장히 리얼했어요. 점프가 좀 더 필요했는데.
자, 처음에 하면은 이겁니다.
양선생님 수요일인가 봐? 오영이가 크로스 착각이 맞다고 해서 잠깐 있었는데 했습니다. 음, 그래? 그래서 숨었던 건가? 누가
시작합니다, 여러분.
다 됐지? 나 간다. 네. 아, 밖에서 기다리는 분 계시던데 선생님 곧 뵙겠다고.
문이 안 열려! 문이 안 열려. 어? 자, 닭고기를 해먹자고. 문을 닫아, 일단은. 소주 꺼내고, 닭을 꺼내. 어, 닭을 넣자. 헛.
저
어, 맛있겠어.
멘탈
어, 이거 다 우리 동생을 썰어버리는 거야.
내 딸이에요.
어? 후추가 여기 있었네.
하마터면 제가 선생님
음, 뭔가 수상한 말이야. 어?
죽이겠습니다. 저 경찰 맡겨주세요.
아니, 접시가 더러워졌잖아. 이거 누구 접시야, 이거?
뭐 없죠, 진짜.
아, 이거 동생 접시 아니야, 이거?
아, 안 나서요.
음, 동생 접시 거야, 분명. 어?
뒤에 이렇게 몽둥이로 이렇게 뒤에서 치는 게
내 접시도 이러네. 아이, 이건 몰라. 생각을 해보자.
안전조치하려고 했습니다.
음. 어? 저기 새 접시가 있네?
잘
어, 이것도 더럽네. 뭐야, 한 접시가 없어.
감사합니다.
한 접시가 없어. 어디겠지?
선생님, 저
음. 어, 여기 있었네. 접시를 씻어주. 역시 난 똑똑해. 역시 난 똑똑하다고. 접시를 씻어요, 깨끗하게. 어? 안 돼! 이거 어떡해? 아, 이거 찢어졌네. 큰일 났어. 장가, 장가! 안 돼! 부러졌어. 소주병, 소주병, 소주병 필요해. 그래. 소주병 뚜껑으로 막는 거야. 어? 이거 큰일 났네. 그래, 묵 굽는 거야. 역시 난 똑똑해. 오케이, 역시 난 똑똑해. 어? 동생의 집에다가 물을 뿌리자고.
어, 어, 내 닭! 내 닭! 맛있는 닭을 준비해요. 어, 좋아. 야, 이놈아! 너가 감히 우리 집에 물을? 뭐 했다고 내가? 아무것도 안 했는데? 일로 와. 여기 들어가 있어. 문 닫아. 여기 들어가 있어. 내가 돌려줄게. 기다려, 여기 들려. 내가 떼주면 되잖아. 자, 선풍기 깔아주고. 자. 슝. 어때? 어, 형, 형아, 어디가? 어, 오, 어, 이거 좋은데? 오, 아주 좋, 아주 깔끔해진 것 같아. 야, 빨리 여기 앉아. 빨리 먹자고. 닭, 맛있는 닭. 맛있는 닭을. 어, 이거 어떡해. 형은 왜 이렇게 늦게 와? 에이, 내가 볼게. 형! 일, 일. 어, 아, 아, 내 머리야. 아, 형! 똑똑, 여보세요? 어? 아, 어, 아무것도 없잖아. 어떻게 돼? 기다려, 내 집에 갔다 올게. 아, 여기 물이 있어. 아, 이거 우리 형아 있지? 이 닭 있어. 아까 닭 새끼야. 아, 좋아. 동생아 잘했어. 그 가, 닭을, 그거 줘봐, 줘봐. 그 닭 줘봐, 닭 줘봐. 해. 칼로 집어 먹자고. 어, 우리는 안 되는 것 같아. 칼로 집어 먹자. 아니, 너부터 해, 너부터. 아니, 형부터 해. 아니야, 너부터 해, 너부터. 형, 그냥 우리 둘이 같이 먹을까? 어, 좋아. 칼로 찌, 연필로 뜯는 그려서 자르는 거야. 안 잘라지는데? 동생아, 이거 안 잘라지는데? 형, 그렇게 자르면 안 돼. 토, 요새는 톱으로 잘라야 돼. 어? 어라, 어라? 왜 안 되지? 어? 어? 형, 이거 봐봐. 어? 헛, 헛, 헛!
헛! 어, 이거 왜 이러냐? 이, 이번엔 집중으로! 야! 어? 형, 이거 안에 스키가 있는 것 같아. 뭐라고?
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?
스키가 있는 것 같아. 여기 어디, 어디? 봐봐. 오, 좋아, 좋아. 헤헤. 형아, 우리 다 키워서 먹자고. 오케이. 포크를 찍어 먹어. 그 포크, 포크 집어를 칼 짚고 스키 깨어나라. 네, 그렇게 패트와 매트는 기다리고 있었어요. 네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여러분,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히.